통일을 놀아봄,
인권을
바라봄, 자유를
불러봄.
통일을 문화로 만나는 축제 통하나봄이 광화문에 찾아왔습니다. 광장에서 만나는 자유, 인권, 통일. 지금 함께 하시죠. 지난 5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 남북으로 분단된 우리를 위로하고 평화와 통일을 바라는 노랫소리가 광화문 광장을 울립니다.
통하나봄은 매년 통일부에서 개최하는 행사로서 문화를 소재로 해서 전 국민들에게 통일에 대한 공감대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사입니다.
하나, 둘, 셋!
통일문화 공감행사 통하나봄이 개막했는데요. 이번 행사는 자유와 인권, 통일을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직접 참여해 공연과 전시를 관람하고 체험도 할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준비됐습니다.
아무래도 통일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죠. 저희랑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라도 같은 민족이고 같은 사람이라는 걸 알면서 이제 빨리 통일이 되길 기원하고 있습니다.
인권존에 마련된 전시에서는 북한에서 행해진 인권 침해의 실상과 민낯이 드러납니다. 직접 인권조사관이 되어 북한 인권을 살펴보는 체험도 진행되는데요. 국제인권규약을 토대로 탈북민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사서를 작성합니다. 북한 인권에 대한 입체적인 경험은 물론 미션 완수 후 주어지는 인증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3월 통일부 북한인권기록센터가 발간한 2023 북한인권보고서도 직접 볼 수 있는데요.
체험하기 전에는 솔직히 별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좀 뭐 국제협약이라든지 뭐 이러한 좀 관련 법들을 보니까 다시 한번 이 북한 인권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함경북도 청진에 있는 수남시장을 재현해 북한의 실상을 볼 수 있는 체험도 열렸습니다.
마음에 드는 인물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저는 시장관리원.
시장관리원. 좋습니다. 시장관리원에 대한 소개 멘트가 여기 있고요.
북한 장마당에 있는 8가지 직업군 중 하나를 선택해 이 직업의 스토리를 찾아가야 합니다.
함경북도 청진에 있는 북한에서 가장 큰 장마당이라고 하고요. 저희도 이제 조사를 하고 그 관련된 그 탈북자분들이랑 이런 분들을 인터뷰하면서 알게 됐는데, 마침 저희가 이 작업을 위해서 같이 일을 했던 그 탈북 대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 수남 장마당에서 실제로 두부방을 <laughs> 팔던 친구였어요. 네, 그래서 이제 와서 참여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그 실제 그냥 그 현장의 목소리를 최대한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이산가족과 납북자, 탈북민, 남북 분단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돌아보는 부스도 마련됐습니다.
기존에는 문화행사 위주로 꾸몄다면은 이번에는 탈북민이나 납북자분들 그리고 이산가족분들, 우리 분단으로 인해서 아픔을 가지신 분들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관심을 조금 더 가져주십사 하고 이런 부스들을 저희가 꾸며봤고요. 또 특별히 북한 인권에 대해서 국민들이 조금 더 쉽게 아실 수 있도록 북한 인권을 주제로 한 체험형 전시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북한에 대해서 뉴스를 통해서 본 것이 단편적인 것들인데 여기 와 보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지 어렴풋이 좀 정리가 좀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더군다나 여기 시민들이, 학생들이 많이 여기 와서 행사에 참여하는 걸 보고 통일이나 북한이라는 단어가 엄숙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가 해결해야 될 향후 축제의 분위기 그런 걸로 가는 것 같아서 아주 좋았어요.
광화문 광장에서 부르는 자유, 인권, 통일의 노래. 남북 분단의 현실을 생각해보고 통일을 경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